중계 못할 뻔했어요.
왜요?
광고를 못 들어서. 광고를 못 찾아서.
아, 예.
더킴 로펌배에서 이제 회수하면 어떡해요? <laughs>
네, 지금 어, 성대현 선수 나왔습니다, 지금.
어, 그래요?
네.
자, <laughs> 성대현 선수 올 시, 오, 오늘 경기 첫 타석 가져갑니다.
네, 아까 우리 개, 중계석에 와서 한참 또 소통을 해주고 가셨던 오늘 아우 난 우리 성대현 형님이 방송을 많이 하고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하는 줄을 몰랐어요.
네. 네. 엠비엔에서 하는 방송은 저도 이제 가끔 보기는 했었는데, 자, 역시 인기는 달라요.
네네. 네.
쓰리볼입니다.
아, 성대현 형님도 좀 팬분들이 직관 오시면 참 좋을 텐데 본인이 야구하는 걸 좀 이렇게 안 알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삼십 년 전에는 팬들이 바글바글했던 성대현 선수.
그렇습니다.
때렸습니다!
아하!
<laughs> 왼쪽! 안타! <laughs>
야, 성대현.
역시 팬이 많은 사람은 달라요.
그렇죠.
스타성이 있습니다.
네.
<laughs> 성대현 선수 오늘 첫 타석에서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잘 때렸고요. 삼 루가 훌쩍 넘어갔습니다. 다치면 안 돼요. 때려냈어요. 어, 코스가 좋은데요? 삼 루수 건졌고 일 루에 던집니다. 자, 성대현 삼 루 삼 루 콜 놓쳤어요. 성대현 삼 루까지.
어우.
아, 이거는 성대현 선수가 도박을 한번 걸어봤는데 제대로 통했습니다.
지금은 센스가 있는 거죠.
예,
삼루수가 잡고 송구사, 송구 기가 시간이 기니까 그거 사이에 일, 어, 이, 이, 삼 루까지 뛰는.
맞아요. 네, 기루했다가 삼 루수가 나와서 던지는 걸 보고, 근데 김영호 선수의 백업이 워낙 빨랐습니다.
음, 네. 네.
여기요.
지금은 센스입니다. 야구 센스.
예. 주자 삼 루 타석의 임대호. 오.
어우.
어, 공이 뒤로 빠졌고 성대현 뜁니다. 성대현!
어, 슬라이딩을 너무 일찍 했어요.
<laughs> 야, 오늘 다 보여줍니다, 성대현 선수.
<laughs> 아. 아, 성대현 선수 역시 스타성이 있어요. 예.
이야, 지금은 슬라이딩을 하다가 앞에 이제 타석의 잔디가 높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보고 멈췄어요.
슬라이딩을 미리 했어요. 예.
<laughs> 자, 이렇게 청춘야구단이 한 점을 더했습니다. 스코어 삼 대 일이 됩니다.
네, 홈플레이트 앞에서 슬라이딩.
야,
이거 어떻게 보면 약간 페이크가 됐어요.
<laughs> 예.
페이크가.
재밌는 장면이 오늘 많이 나오네요.
네.
<laughs> 성대현 선수 걸어서 홈플레이트를 밟았습니다. 자, 누군가 성대현 선수!
아, 어, 성대현 선수가 인기상이네요.
성대현 선수!
공동 엠브이피가 아니라 인기상하고 엠브이피를 따로따로 주네요.
야, 그렇군요.
네.
성대현 선수가 사실 러닝을 굉장히 잘해서, 예, 득점을, 청춘야구단의 득점을 만들어냈었죠.
네네.
오늘 또 이제 중계석을 빛내주시기도 했고요.
네.
자, 저희들 노현태 선수 확 밀어봤는데 안 됐네요.
네.
저, 제, 저 개인적으로 좀 힘 좀 썼다고 썼는데 <laughs> 냉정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자, 그래서 황인재 선수가 그래도 흔쾌히 거의 뭐 본인 더그아웃, 팀 더그아웃 들어가기도 전에 해주셨고.
<clears throat>